안녕하세요, 트레이더K입니다. 300만원으로 3천억 번 코인 커뮤니티 레전드 원효띠, 이런 탑급 트레이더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돈 벌려고 코인 선물 시장에 입장하죠. 뭐 저 정도는 아니어도 100만원을 1억으로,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너무 과해. 좀 더 합리적으로 1000만원까지만 딱 10배 불려보려고 트레이딩을 시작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주위에 10배 불린 사람 과연 몇 명이나 있으세요? 한 명도 없는 경우가 97%가 넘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사람들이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럴까요? 아니요. 매매하는 방법, 매매법, 정말 많은 유료급 정보들이 유튜브에 무료로 쏟아지고 있는데 그건 말이 안 되죠. 선물 시장에는 100명 중 97명이 다 잃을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 두 가지가 존재해요. 저희는 이제까지 1만 명 이상의 수강생들을 보았고 앞서 말한 통계적인 수치를 말해드리는 겁니다. 그럼 매매라는 건 100명의 사람들 중 오직 3명만이 돈을 벌어간다는 건데 확률상 무조건 지는 게임인데 애초에 시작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이번 영상에 나온 두 가지 이유를 제대로 알고 피해가는 방향으로 초창기에 조금만 노력해서 습관만 제대로 들인다면 얼탱이 없는 이유로 전 재산을 다 잃는 걸 전부 피해갈 수 있어요. 그리고 97%에 해당하는 초보자들과 하늘과 땅의 차이의 시야로 매매를 할 수 있으니 트레이딩이 더 편안하고 쉬워지실 겁니다. 이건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을 하는 분들도 무조건 보셔야만 하는 내용이에요. 다른 건 몰라도 이번 영상만큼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또한 마찬가지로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했을 때 매매를 하면 할수록 계좌가 밑바닥까지 마이너스로 꼬라박던 때가 있었어요. 막막하고 암담하죠? 이걸 과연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그때 이 두 가지를 매일 안 하면 트레이딩을 바로 접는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했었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툭하면 툭하고 나올 때까지 체화한 뒤부터는 계좌가 폭발적으로 우상향했습니다. 서론이 길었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게요. 97%가 코인 선물로 다 잃는 두 가지 이유. 첫 번째는 스탑 로스 없이 시드를 몰빵했기 때문입니다. 100만원을 1억으로 단 하루 만에 만드는 방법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수익률 10,000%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100만원을 이 부분에서 레버리지 100배를 때리고 10%만 롱으로 먹으면 1000%, 즉 1000만원이 됩니다. 심지어 그렇게 먹은 1000만원을 같은 방식으로 숏으로 한 번 더 성공하면 1000%, 1억이 됩니다. 자, 그런데 호기롭게 베팅했는데 만약 반대의 상황으로 간다면 여기서 롱을 잡았는데 마이너스 1%만 찍혀도 100배니까 마이너스 100%, 가진 모든 돈이 바로 청산 나겠죠. 이건 트레이딩이 아니라 도박이에요. 바카라, 홀짝, 사다리랑 다를 바가 1도 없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특히 적은 시드에서 이렇게 몰빵 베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의 심리는 적은 시드 시절에 폭발적으로 불리려면 5배 올인으로 한번 크게 먹고 그 다음부터 시드 분배를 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트레이딩 하겠다라고 자위하죠. 100만원일 때 시드를 나눠서 매매하지 않는다면 시드가 1억일 때도 절대 나눠서 매매하지 않을 겁니다. 여기에 제 손모가지 자신있게 걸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시드 분배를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생길 텐데 수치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100만원의 시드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걸 10번으로 균등 분배하는 거예요. 그럼 한 번의 매매에 10만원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서 각 매매마다 마이너스 10%의 손절 규칙을 정해요. 이 마이너스 10%가 뚫리면 해당 매매는 무조건 종료되는 거예요. 그럼 한 번 잃으면 전체 시드의 몇 프로가 깎이는 걸까요? 마이너스 1%입니다. 10번의 시도가 다 실패해도 전체 시드의 마이너스 10%인 거예요. 이렇게 시드를 나누라고 하는 이유는 이 트레이딩이라는 게 전적으로 확률 게임이기 때문이에요. 실제 차트를 보면서 말해볼게요. 작년 말 11월 초 이더리움은 이렇게 큰 삼각 수렴의 하단 부분에 위치해 있죠. 그리고 3개월 동안 횡보를 했던 박스권을 상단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부분을 확대해서 보시면 ascending 패턴으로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장대 양봉이 이평선, 21선, 61선, 121선을 몸통으로 크게 돌파를 했습니다. 이 네 가지 근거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죠? 그렇게 여기서 진입했던 분들이 삼각수렴의 꼭대기에서 익절을 했다면 대략 40%의 수익률을 기록했을 거예요. 레버리지를 썼다면 수백 프로의 수익률이었겠죠? 반대로 올해 초 1월 말 이더리움은 마찬가지로 삼각수렴의 하단 부분에 위치해 있었고요. 강력한 매물대 지지라인이 형성되어 있었고 CCI-100 값을 일봉으로 상향 돌파하는 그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심지어 한파동의 시작과 끝을 피보나치를 그어보면 고점에서 0.382 부근까지 떨어졌다가 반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죠. 분명 이 정도 근거면 저 상승 돌파 때 잡았던가 늦어도 retest에 진입해서라도 근거는 충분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되었어요? 올린 거 다 말아내리고 3일 동안 마이너스 37%를 뺐어요. 이날 저도 이 자리에서 손절이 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둘 다 명확한 근거로 진입을 했더라도 맞을 때도 틀릴 때도 있다는 걸 이해하셨을 거예요. 심지어 그 확률에는 우리가 아예 통제할 수 없는 변수라는 것도 존재해요. 예를 들어볼까요? 아주 유명한 루나 폭락 사태. 한국인이 만든 코인이 전체 시총 5위였고요. 개당 10만원이었는데 한순간에 마이너스 99.99%까지 붕괴되었어요. 우리 코인러들은 다 기억하시죠? FTX 사태, 전세계 2위 FTX 해외 거래소에서 만든 FTT라는 코인은 하루 사이에 마이너스 80%를 뺐고 그 여파로 이 거래소는 파산을 했습니다. 너무 옛날 얘기라고요? 가장 최근 트럼프 관세 정책 발표로 비트가 폭락했을 때 이 여파로 절대 깨질 것 같지 않았던 80K를 뚫고 7자를 봤죠. 이렇게 투자 시장에는 위험 요소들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에 선물, 레버리지까지 쓸 수 있으니 제대로 알고 하지 않으면 리스크가 높은 편에 속하죠. 근데 우리가 신이 아니고서야 이걸 어떻게 예측해요? 만약 이 시기에 우리가 롱으로 몰빵을 했다면, 스탑 로스를 안 걸어뒀다면 그대로 게임 끝이에요. 다음 기회는 없어요. 이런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청산을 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확률을 높이는 데 집중해야죠. 확률이라는 건 한 번으로 100%, 한 번으로 0%가 되는 게 아니라 10번이건 20번이건 여러 번의 매매로 통계를 만들어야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10%라는 손절 기준을 정한 이유는 다음 게임이라는 여지를 남기기 위해서예요. 표를 보시면 직관적으로 보이실 텐데 이번에 마이너스 10%를 잃어도 다음에 플러스 11%만 되면 원상복구예요. 근데 마이너스 20%는 플러스 25%, 마이너스 50%는 플러스 100%, 이렇게 한 번에 예측 실패를 복구하는 난이도가 가파르게 올라가죠. 그래서 손실의 마지노선을 정해서 혹여나 잃더라도 다음 매매에서 보다 쉽게 복구할 수 있도록 규칙을 짜는 겁니다. 간혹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니 대처가 가능하니까 스탑 로스를 안 거는 분들도 있어요. 본인의 순발력을 너무 과신하지 마세요. 이렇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급각으로 쭉 빼면 여기에 레버리지 10배만 썼어도 마이너스 30, 50, 100% 진짜 초단위로 쭉쭉 빠지는데 손실액을 눈으로 보면서 손절 버튼 누를 수 있는 사람 대한민국에 몇 명 없을 겁니다. 그러다 합리화하고 버티고 더 큰 손실만 초래하니까 스탑 로스는 반드시 시스템에 의해 자동으로 손절이 나가게 해야 돼요. 방금 이야기한 첫 번째 이유, 매매 횟수, 손절 퍼센티지, 이 두 가지 문제점을 완벽하게 보완하는 매매는 바로 먹을 때는 크게 먹고 잃을 때는 적게 잃는 겁니다. 이렇게 먹을 때는 27%, 잃을 때는 4%, 손익비가 5.7대 1로 매우 좋은 자리인 거죠. 이걸 손익비 매매라고도 불러요. 즉 10번의 매매에서 운이 너무 안 좋았어. 진짜 누가 봐도 좋은 자리에서 진입했는데도 손절 퍼레이드야. 그래도 괜찮아요. 10번 매매 중에서 7번 틀리고 딱 3번만 크게 먹으면 손실분들을 다 멘징하는 걸 넘어서 계좌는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많이 틀려도 돈을 번다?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같지만 신기하게도 사실이에요. 롱런하는 트레이딩 고수들은 코인 선물로 다 이렇게 벌어요. 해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다 아실 겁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 손익비 매매에 최적화된 저희가 직접 개발한 지표 활용 매매법을 자세하게 소개해드렸으니까 아직 못 보신 분들께서는 우측에 있는 상단 클립 타고 지금 바로 시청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선물로 잃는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1번이 기술적인 측면이었다면 2번은 순도 100% 심리적인 문제예요. 97%가 코인 선물로 다 잃는 두 가지 이유. 두 번째는 뇌동매매 3대장을 밥 먹듯이 하기 때문입니다. 뇌동매매? 즉 나의 명확한 근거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웻대가 없이 분위기에 따라서 매매하는 걸 말하죠. 우리 앞에서 다 잃는 걸 방지하는 거래 횟수, 손절 퍼센티지, 정말 중요한 두 가지 매매 원칙에 대해 배웠어요. 근데 그 원칙들을 단 3초 만에 폐기시킬 정도로 뇌동 매매가 발생하면 사람은 굉장히 감정적으로 변합니다. 대표적인 뇌동 매매로는 상승장에서 이렇게 나 빼고 올라갈까봐 이쯤에서 늦게 탑승하는 것, 이걸 Fear of Missing Out FOMO라고 말해요. 나만 못 먹을까봐, 나만 돈 못 벌까봐, 이미 많이 올랐고 늦었다라는 걸 본인 스스로도 너무 잘 알지만 그 조금의 이득을 못 참고 포지션을 무리하게 잡는 거죠. 두 번째는 하락장에서 자, 이쯤에서 포지션을 잘 잡았어요. 그렇게 낭낭하게 수익을 보는 중이었지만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되어 손실이 나지만 이쯤에서 다시 반등할 거라 기대하면서 존버를 한 거죠. 이걸 손실 회피라는 심리학적 개념과도 연관이 깊습니다. 사람들은 이득은 당연한 거 하지만 손실은 치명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 여기서 타점을 잘 잡아서 1억의 미실현 손익이 찍힌 뒤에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60%의 폭락에도 안 팔아, 아직 손실 아니야 이러면서 뒤질 때까지 버티다가 청산 나는 거예요. 3번은 횡보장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쯤에서 사고 이렇게 다 내려가서 이쯤에서 팔고 1. 이번에 종합선물 세트죠. 횡보 뇌동 매매를 한 이렇게 세 번만 반복을 하잖아요. 그럼 계좌에 테더가 없어요. 이 세 가지로 인해 진짜 99%의 시장 참여자들이 시드가 갈려나가는 거예요. 역설적으로 이 세 가지 뇌동 매매는 매매를 잘하고 있을 때 연속적으로 익절을 해서 승률이 매우 높을 때 강력하게 나옵니다. 여기서 승, 여기서 승, 여기서 승 이러면 무언의 자신감이 생겨요. 내가 위아래를 싹 다 발라먹을 수 있는 트레이딩 신이라도 된 것 같으면서. 그래서 여기서 내가 롱으로 잡고 틀려도 나 이제까지 승률 100%였어. 내가 질 것 같아? 이런 분들은 특히 과거에 여러 번 버틴 다음에 시장이 살려줬던 좋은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도 살려주겠지 하면서 자기 자신을 굳게 믿어요. 손절 라인 넘어서의 마이너스를 보면서도 홀딩을 계속하는데 이렇게 36%나 쭉 빼버리면 그냥 GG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내 연속적인 승률을 깼다는 게 너무 화가 나고 분한 거야. 그래서 2차적 뇌동매매가 발동돼요. 와, 나 이거 복구하기 전까지 손 절대 안 뗄 거야. 누가 이기나 해보자. 남아있는 시드를 영끌해서 분노 매매를 합니다. 이러면 안 봐도 비디오죠. 근거도 없이 그냥 운에 베팅해서 깔짝깔짝깔짝 이런 scalping이랍시고 눈 충혈될 때까지 매매를 합니다. 그러다 어떻게 돼요? 또 털려. 계속 털려. 와, 개빡친다. 술에 손이 가요. 술 먹고 이제 이성까지 마비된 채로 무지성 매매를 이어나갑니다. 그러다 취한 다음에 뭘 해요? 에라 모르겠다. 이쯤에서 마지막 인생 롱 포지션을 스탑 로스 안 걸고 고배로 잡고 이대로 쭉 추세를 타는 달콤한 꿈을 꾸며 그대로 잡니다. 결과는 아침에 일어나면 청산 문자가 와있죠. 어때요? 참 지옥으로 가는 시나리오죠. 웃픈 얘기 같겠지만 이 패턴을 겪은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실제로 제 친한 친구 한 명은 방금 이야기한 똑같은 방식으로 이런 2차 뇌동매매 때 지인들한테 돈까지 싹 다 빌리고 총 50억을 코인 선물로 까먹었어요. 근데 이게 참 머리로는 절대 하지 말아야지 라며 다짐하지만 실제로 내 큰 돈이 걸려있는 상황에서는 지키기가 여간 쉽지가 않아요. 저도 이 뇌동매매로 진짜 수없이 털려받고 수억 원이 갈려본 경험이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목에 핏대 세워가며 강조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잃는 것에 대해 안전장치를 만들어 두려고 지금도 죽기 살기로 노력합니다. 제가 이 뇌동매매를 막으려고 온갖 것들을 다 시도해봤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정말 많은 돈을 세이브하실 수 있을 겁니다. 뇌동매매 방지법, 1. 하루 거래 횟수 제한. 이 매매라는 건 다다익선이 아니에요. 오히려 많이 하면 할수록 매매 횟수를 채우는데 급급해져요. 그래서 애매한 자리도 그냥 뭐 어떻게든 되겠지라면 진입하고 그럽니다. 제가 이제껏 봐온 매월 억 단위 수익을 기록하는 트레이딩 고수라는 분들은요, 신기하게도 하루에 매매를 한두 번밖에 안 해요. 이것도 일주일이면 14번, 한 달이면 60번, 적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 한두 번의 매매를 위해 최적의 자리를 계속해서 기다립니다. 이건 수학적으로 계산해봐도 마찬가지예요. 확률상 우리가 승률이 100%는 아니잖아요. 만약 승률이 높은 편에 속하는 90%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반복할수록 승률은 점점 낮아지게 되어 있죠. 그래서 본인이 하루에 매매를 몇 번 할 건지 딱 정하세요. 만약 3번이다? 한 번 이기고 2번 연속으로 져도 딱 거기서 그날의 매매는 중단하는 거예요. 이 연속으로 잃으면 무조건 시기. 그런데 연속으로 이렇게 지잖아요. 이게 진짜 눈깔 도는 거거든요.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는 이 부분에서 타점을 잡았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정했는데 이렇게 꼬리를 말면서 내 스탑만 터뜨리고 미친 듯이 올라갈 때 그 기분은 내 방의 세력들이 CCTV 달았나라는 망상이 들 정도죠. 어차피 기회는 또 와요. 무조건 와요. 그러니 한 3번, 4번 연속으로 손절이 나갈 때는 컴퓨터를 바로 끄세요. 그리고 패잔병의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 앞에서 빨리 벗어나셔야 돼요. 그냥 낮잠을 자는 것도 좋고 아니면 가볍게 동네 산책이라도 다녀오시고요. 그리고 머리에서 차트가 안 그려질 때쯤 어느 정도 상쾌해진 다음에 내가 발견한 네 가지 근거들이 중첩되는 그 최적의 타점 자리가 올 때까지 차트를 지켜보셔야 됩니다. 삼지시드로 도파민만 느끼는 매매. 여기서 100불에서 시작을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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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먹어서 200불을 따요. 그럼 다시 300불을 여기서 베팅을 하면 수익이 더 얹어져서 수익이 나는 거니까 금방 시드가 불어나겠죠. 그런데 크게 잃는 많은 분들이 이번 한 번에 더 크고 더 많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베팅으로 가기 위해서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비중을 늘립니다. 근데 반대로 포지션에 내가 여기서 롱으로 진입을 했어요. 근데 떨어져. 여기서 물타? 근데 또 떨어져. 여기서 물타? 그러다가 10% 잃을 거 비중이 커지니 50에서 60%까지 손실이 극대화되는 거예요. 이런 충동이 들 때는요, 차라리 비중을 진짜 크게 줄여보세요. 평소에 시드를 분배까지 해서 100불로 매매를 했었다면 여기서는 10에서 20불, 이런 잃어도 밥 한 끼 정도 되는 쥐뗀 시드로 매매하며 느끼는 도파민 맛만 보는 거예요. 그럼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기분도 들면서 매매에 대한 감도 유지할 수 있고 크게 잃는 것도 방지가 됩니다. 일석삼조의 효과죠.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신법이 제일 어렵습니다. 왜? 인간의 본성을 역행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매법 위에 신법, 투자의 끝은 신법, 이런 명언까지 있죠. 사람은 애초에 감성적으로 설계된 동물이기에 뇌를 빼고 로봇 기계처럼 매매를 하셔야 돼요. 뇌동매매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방금 이야기한 세 가지를 꼭 본인에게 적용해 보시고요. 요약하자면 여러분이 코인 선물 시장의 97%를 차지하는 패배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일 한 번 매매에 시드를 몰빵하지 말고 10번 균등하게 나눠서 손절 라인을 걸고 거래하세요. 이 뇌동매매 3대장은 한 번이라도 하면 거래소를 탈퇴한다는 각오로 임하세요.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지켜도 여러분의 시드는 무조건 우상향 될 거라 확신합니다. 사실 이건 영상 한번 보고 공감하고 이해된다고 절대 끝이 아니에요. 언제든지 철칙은 무너질 수 있고 뇌동매매는 항시 대기 중입니다. 만약 본인이 1일 2번이 잘 지켜지지 않는 상황을 겪을 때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찾아서 반복해서 시청해보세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 자부합니다. 이 트레이딩이라는 건 혼자 있을 때 특히 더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끌어줄 누군가도 필요하고 벌었을 때 축하도 받고 잃었을 때 위로도 받고 이렇게 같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다수와 함께 했을 때 집단지성이 발휘되어 성장 속도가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현재 제가 텔레그램 방 하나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입장하셔서 실력 있는 저희 팀원들이 매일 올려주는 비트, 이더 시황도 체크하시고 코인 관련 중요한 극최신 정보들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두시면 신규 영상 실시간으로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 딱 3초면 되잖아요. 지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진심으로 제 구독자분들이 코인 선물 시장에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보답드릴 테니까 같이 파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트레이더K였습니다.